인간은 누구인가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자신의 성품을 닮은 인격적인 존재여 이성적이고 도덕적이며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죄를 짓기 전 인간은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거룩하신 그분과 인격적인 교제를 할 수 있을 만큼 거룩했습니다. 그분에게 사랑과 귀함을 받는 존재로 살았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타락한 후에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단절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단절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마귀에게 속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요구대로 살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대신 마귀가 원하는 삶과 죄의 본성인 육체의 욕구대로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마귀가 원하는 삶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는 삶, 다시 말하면 성령의 요구하는 대로 살아야지 죄의 본성인 육체의 욕구가 원하는 대로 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육체적인 욕구에 따라서 삶을 살아간다고 해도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육체의 욕구를 내려놓고 성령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대로 살려고 힘써 노력해야 됩니다. 첫 번째 질문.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창조하신 후 그들에게 주신 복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창조하신 후에 그들에게 복을 주셨는데 자녀를 많이 낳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며 땅을 정복하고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만드신 후에 그들에게 하나님을 알고 교제할 수 있는 복을 주셨고 영원히 살 수 있는 복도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죄를 지음으로 인해 하나님과 영적으로 단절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고 타락함으로 하나님과 영적으로 친밀하게 교제할 수 있는 복, 에덴 동산에서 살 수 있는 복, 영원히 살 수 있는 복, 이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 것이죠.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언젠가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회복되고 더 나아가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주시는 그러한 놀라운 복을 주시겠다 약속하시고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그 복을 주시고 계십니다.
두 번째 질문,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신 첫 번째 명령은 무엇일까요? 창세기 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신 첫 번째 명령은 에덴 동산의 모든 열매는 먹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그 명령을 어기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신 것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땅, 가장 아름다운 땅, 가장 풍요한 땅, 에덴 동산, 그 땅에 아담과 하와가 살았는데 그들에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주시고 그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들을 기억하게 하시기 위해서 어찌 보면 주신 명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제외한 모든 것을 먹고 모든 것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 앞에 엄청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죠. 그런 엄청난 은혜와 사랑을 받고 살았던 아담과 하와가 사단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넘어지게 된 것입니다. 사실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히 보여주셨던 것처럼 그리스도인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영원한 생명을 선물 받았고 또 그것을 은혜로 받았음을 기억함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정말 사소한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향하여 죄를 짓는 그러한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는 아담과 하와처럼 헛된 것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거나 하나님 앞에 죄를 짓거나 하나님 앞에 잘못하는 일이 없도록 특별히 조심하시고 우리 스스로는 할 수 없어요. 우리 스스로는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우리를 방해하거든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도 방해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도 방해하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것도 방해하기 때문에 영적으로 늘 깨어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으로 마귀를 물리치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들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 아담은 하나님께 명령하신 첫 번째 명령에 순종했을까요? 아니요. 아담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습니다. 이것이 인간이 하나님께 지은 첫 번째 죄, 원죄입니다. 마귀는 뱀으로 위장해 하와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어도 죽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더 나아가 그 열매를 먹으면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유혹했습니다.
하와는 뱀의 말을 듣고 그 나무를 보았습니다. 그 나무의 열매를 보니 먹음직도 하고 보기에도 좋았으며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하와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옆에 있는 남편인 아담에게도 그 열매를 주어 먹게 했던 것이죠. 이렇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불순종의 죄인 것입니다. 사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게 된 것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영적인 교만 때문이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만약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경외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살았다면 결코 마귀의 유혹에 그렇게 쉽게 넘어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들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보아 영적으로 교만한지 하나님보다 자신이 더 앞서 있는지 돌이켜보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가는지 그렇지 못한지를 돌아보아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만을 높이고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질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첫 번째 약속을 어김으로써 받은 벌은 무엇일까요? 아담이 하나님 앞에 받은 벌은 평생토록 땀 흘리는 수고를 통해 먹을 것을 얻을 수 있게 되는 벌을 받았고, 하와는 임신과 출산의 고통이 크게 더해지는 벌과 남편에게 다스림을 받게 되는 벌을 받았습니다. 또한 아담과 하와는 모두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는 벌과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벌을 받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아담과 하와의 죄로 말미암아 땅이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뿐만 아니라 그들이 들의 채소를 먹고 살아야 하는 벌을 받았습니다. 사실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벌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서 아담과 하와 이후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이 죄, 원죄죠. 원죄를 안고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이 땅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죄를 가지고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단절되면서 그들은 이제 마귀에게 속해서 마귀가 원하는 대로 세상과 물질을 섬기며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음으로 이제 스스로는 구원받을 길이 없어졌습니다. 스스로는 영원히 살 수 있는 방법을 가질 수 없었어요. 죄를 지은 인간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은 후에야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마음에, 그의 삶에 영원한 생명을 안고 살아갑니다. 이미 영원한 생명을 받았어요. 육체적으로는 언젠가 죽을지 모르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 성령을 통하여 부활하게 되고 더 나아가 최후의 심판을 통하여 상급을 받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을 이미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여 하나님 앞에 큰 영광과 찬양을 돌리며 살아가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로 자기의 마음을 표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를 불쌍히 여기심으로 베풀어 주신 은혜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비롯해 그 후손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라고 하는 복음을 주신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속죄의 상징인 가죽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자신들이 벌거벗었다는 사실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 잎으로 옷을 만들어 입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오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가죽 옷을 입혀주심으로 그들을 대신해서 속죄의 제사를 드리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이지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비롯해 그 후손들에게 일반 은혜를 변함없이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 대표적인 은혜가 일반 은혜라고 말하는데 자연적인 은혜입니다. 해, 달, 별, 이른 비와 늦은 비 이런 것들을 주시기도 하시고 다른 피조물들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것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먹고 마시는 것들을 허락해 주시고 건강할 수 있도록 또 물질을 사용할 수 있도록 자식을 주시고 또 문화와 교육, 정치, 시간 그런 것들을 변함없이 계속 베풀어 주신 것이죠. 그 일반 은혜는 아담과 하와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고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에게도 계속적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날까지 모든 사람들은 죄악 가운데서 죄를 안고 태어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일반 은혜를 받아들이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이 지구덩어리가 이렇게 잘 운행할 수 없고 이 세상에 이렇게 질서 있게 또 정말 이렇게 안전하게 또 이렇게 평안하게 지낼 수가 없는 것이죠. 사람들이 건강할 수 있는 이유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늦은 비와 이른 비가 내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좋은 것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이라는 사실들을 꼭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일반 은혜만 주신 것이 아니고 아담과 하와에게 약속하셨던 그 영적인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그래서 오늘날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수천 년 동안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복음을 전하게 하셨고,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영적으로 구원 얻게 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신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더 큰 은혜, 정말 특별한 은혜, 성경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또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까지 맡기시는, 정말 사명을 맡기시는, 예수 복음의 증인으로 살게 하시는, 예배를 드리게 하시는, 찬양을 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들까지 함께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일반 은혜나 특별한 은혜 다 받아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특별한 사랑과 특별한 은혜를 받고 살아간다는 사실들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더 많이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며 예수 복음을 잘 증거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복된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